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이백십칠 번째 사사기 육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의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하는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하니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나무 아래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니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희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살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 상을 짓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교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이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그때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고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아멘.
사사기 육 장 시 기드온의 소명 함께 읽겠습니다. 미디안이 두려운 이스라엘 백성은 산속에 굴을 파고 숨어 살면서 씨 뿌려 가꾼 곡식 빼앗기네. 주께 눈물로 살려달라 외치네. 주께서 기드온을 사사로 부르시네. 함께 하신다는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주의 사자가 지팡이를 제물에 대자 바위에서 불이 나와 태워버리네. 아세라 우상 짓고 바알 제단 허물어라. 우상 섬기는 자는 살아남지 못한다. 기드온이 한밤중에 우상 제단 허물자 마을 사람들이 와서 죽인다고 날뛰네. 주의 능력 보여달라 조르는 기드온, 타작마당 양털에만 이슬 내리소서. 양털 말고 타작마당에만 내리소서. 기드온은 주의 응답을 받고 믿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기적으로 죄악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악습을 하고 있습니다. 좀 살기가 편해지면 여지없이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하여 미디안을 보내셨습니다. 피난처 되시고 산성이 되시는 하나님을 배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미디안에게 엄청난 고난을 당하도록 하나님께서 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다급해지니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비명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이 고통당하게 된 근본 원인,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배반한 죄 때문이라고 지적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하기 위해 기드온을 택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자기의 능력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의 가능성을 다 알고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뽑으셨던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너는 이스라엘을 구할 능력이 있으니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라. 내가 너를 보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기드온을 향하여 힘센 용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계심으로 기드온은 힘센 용사였던 것입니다. 자기 혼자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사실인지 아닌지 테스트를 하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것을 그에게 기적으로 보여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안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고 담대하게 힘센 용사와 같이 앞을 향하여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사사기 육 장 이스라엘 백성들은 함께 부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이 두려워 산속에다 굴을 파고 숨어 살고 있었네. 씨뿌리고 가꾼 곡식 모두 다 뺏어가니 하나님께 눈물로써 살려달라 하였네. 하나님이 기드온을 불러 쓰려 하시니 주가 함께 하신다는 증거 보여 달라네. 주의 사랑 지팡이를 재물이 맹수가 아비에서 불이 나와 모든 제물 태웠네. 아세라상 직원에도 바알제단 허물라. 기드온은 한밤중에 모든 제단 허무네. 바알산을 달려와서 죽이겠다 날뛰니 바알우상 섬기는 자 사랑하지 못한다. 기드온을 주의 능력 보혈을 조르되 마당에도 양털에만 이슬 내려 주소서. 이번에는 마당에만 이슬 내려 주소서. 주의 은혜 받은 후에 기드온을 믿었네. 여사사 드보라의 활약 이후에 이스라엘은 사십 년 동안 태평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타락하여 칠 년 동안 미디안의 압제에 시달렸습니다. 백성들의 부르짖음에 하나님은 사사 기드온을 세우십니다. 그는 미디안의 눈을 피해 몰래 밀에, 밀을 타작하던 나약한 존재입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큰 용기를 냅니다. 아세라 목상을 찍어내고 바알제단을 헐어버립니다. 양털과 이슬의 기적을 체험으로 사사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오늘도 우리 말씀 속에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맡기신 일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영상을 주시고 주님 오늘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살기 편안해져 여지없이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징계대로 미디안을 보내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에게 엄청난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구하기 위해 기드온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뽑으셨던 것입니다. 그는 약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하여 임마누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보여주십니다. 오늘도 백성들의 부르짖음 하나님 들으시고 사사 기드온을 세우신 것 같이 하나님, 우리는 이 현실 속에 숨어 지낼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큰 용기를 낼 수 있도록 믿음 주시옵소서. 죄의 우상을 다 간파하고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주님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 주셔서 주님을 인하여 주시는 하나님 믿음을 감사하며 살게 하시옵소서.
함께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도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부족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이끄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 위해서 영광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